뭐 드릴까요?
네, 버드와이저 한 병 주세요. 맥주의 왕이죠.
버드 나갑니다.
세상에나. 영국에서 오셨나요?
네.
너무 귀엽다. <laughs> 안녕, 난 스테이시예요. <laughs> 지니?
어?
이쪽은
콜린 프리슬리요.
귀여운 이름이네요. 진이에요.
영국에서 왔대.
네, 바질던에서요.
아,
어.
캐롤앤이 올 때까지 기다려. 걘 영국 남자라면 사족을 못 쓰잖아.
예.
아, 안녕 얘들아.
캐롤앤, 콜린과 인사해. 영국에서 오셨대. 아,
아, 그럼 니들은 비켜. 그 남잔 내 거야.
아.
안녕 멋쟁이.
랑.
<laughs> 너무 재밌다. 이건 어떻게 발음하죠?
보틀,
보틀. <laughs> 그럼 이건요?
Straw,
Straw. 그럼 이건요?
테이블.
테이블은 똑같네.
아, 그래요.
어디서 묵으시죠?
아, 글쎄요. 아, 영화에서처럼 그냥 모텔에서 잘까요?
어머어머, 이걸 어째? 정말 너무 귀엽다.
아니요, 아니요. 그러지 말고 금방 만난 사이에 좀 이르긴 하지만 우리 집에서 자는 건 어때요?
그래.
맞다.
글쎄요. 폐가 되지 않는다면요.
그럴 리가요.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.
뭐죠?
우린 부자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작은 침대 하나는 있지만 소파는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셋이랑 함께 쓰셔야 돼요.
그래서 이렇게 추운 밤에도 비좁고 땀이 날 거예요.
그래요.
게다가 우린 잠옷 살 돈도 없어요.
그래요?
그러니까 벗고 잘 거예요.
음? 아니요, 예, 전 괜찮아요.
아, 잘 됐네요. 문제는 더 비좁을 수도 있는데.
어.
해리엇. 해리엇을 아직 못 만나셨잖아요.
아, 맞아,
아, 한 분이 더 있어요?
걱정 마세요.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정말 섹시한 애거든요.
그래요?
네.
<laughs> 와, <laughs> 주님을 찬양하라.
이런 크리스찬이시네.
<laughs> 자, 위하여.
위하여.
<laughs>